네, 안녕하세요. 책책책입니다. 읽고떠들기 두 번째 시간, 오늘 준비한 책은 아기곰의 재테크 불변의 법칙인데, 이 책은 나름 재테크하시는 분들한테 있어서 좀 바이블 같은 느낌으로 많이 알려진 책입니다. 아라크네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 저자는 아기곰이라고 하는 실명을 밝히지 않고 아기곰이라는 필명으로 계속해서 이제 활동을 하시는 분이세요. 특이한 점은 아기곰이라는 이분은 부동산으로도 되게 유명하신 분이지만 사실은 국내의 IT 기업에서 임직원으로 근무하는 IT 분야의 전문가인데 부동산 전문가이시기도 한 거죠. 그래서 좀 특이한 이력을 갖고 계신 분이다라고 알 수가 있고요. 네, 그럼 바로 책 속으로 한번 빠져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체적인 수치와 일정으로 비전을 제시하라. 재테크에서도 이러한 비전을 자기 자신이나 가족들에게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것이 좋다. 비전의 제시는 구체적일수록 좋다. 어떤 것이든 좋다. 그러나 어떤 것이든 그냥 잘 살고 싶다라는 막연한 희망보다는 구체적인 수치와 일정으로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좋다. 꿈이 명확할수록 그 꿈도 실현될 가능성도 크기 때문이다. 갈 곳, 비전이 확실하다면 발걸음, 액션도 힘찰 것이다. 이 부분은 뭐 여러 가지 많은 자기개발서나 자기 확신, 자기 치유, 확언 뭐 이런 쪽의 자기개발서의 분야들에서 많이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뭐 비전 보드를 만들라는 그런 책들도 많고요. 실제로 vision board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내가 꿈꾸는 그런 것들을 이제 이미지화해서 뭐 출력하든 그림을 그리든 해서 벽에 붙여놓고 그걸 보면서 계속 생각하면서 나에 대한 다짐을 하는 거죠. 난 이렇게 될 거야. 예를 들면 뭐 내가 타고 싶은 뭐 좋은 차가 있다고 해봐요. 뭐 예를 들면 페라리면 <laughs> 페라리를 이제 붙여놓고 계속해서 보면서 나는 저걸 탈 거야. 몇 살 언제 시점까지 저걸 타게 될 거야. 그걸 위해서 나는 어떤 어떤 일들을 할 거야 라는 식의 자기 확신, 확언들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내면에 좀 힘을 키우는 그런 쪽의 이제 책들이고 그런 쪽의 주장들인데, 저는 사실 이런 비전 보드나 이런 것들을 막 크게 많이 옹호하면서 생각하는 쪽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 내면의 동기부여라는 것들은 이제 수치적인 거나 이런 걸로 이제 측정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명확하게 맞아 떨어지진 않잖아요. 좀 확 와닿는 부분이 아니지만 분명히 이런 그 내면의 내적 동기의 힘을 강화하는 이런 방법들이 중요하다는 점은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겠습니다. 재테크는 시간과 함께한다. 많은 잘못된 고정관념 중 하나가 결혼 후에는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니까 처녀 총각 때 원 없이 돈 한번 써보자는 것이다. 이게 잘못됐다는 것이죠.
미혼 때와 신혼 시기를 놓치게 되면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다. 아이가 출산 후 아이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의 기간이다. 이때는 저축도 늘리고 호재가 있는 지역으로 옮겨가면서 자산을 늘리는 데 노력해야 되는 기간이다. 결혼부터 자녀가 초등학교 저학년이 될 때까지의 10년 정도 기간이 바로 재테크의 골든타임이다. 이 부분은 되게 많은 재테크 서적에서 이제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아이를 낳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아이가 커나가면 아기가 이제 그 생리적인 부분들, 뭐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것들을 이제 케어해 주는 데는 크게 사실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예를 들면 뭐 분유값이나 뭐 기저귀값이 뭐 그 부담된다 뭐 이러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 사실 진짜 별거 아닌 게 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아이가 커서 초등학교 들어가고 중학교 들어가고 교육이란 부분이 이제 아이에게 적용이 되게 되면 이 교육비가 정말 만만치가 않아서 우리나라는 특히 사교육도 되게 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교육이 진행되기 전 단계까지가 돈을 모을 만한 아주 좋은 인생의 골든타임이다 라고 얘기하는 책들이 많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든타임에 위치해 있고 골든타임이 이제 조금씩 끝나가는 느낌으로 <laughs> 되는 순간이긴 한데 바짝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많이 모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인생의 골든타임이 많지 않은데 이런 자기 인생의 그런 시점을 생각을 해보고 내가 만약에 이제 돈을 좀 모을 수 있는 그런 인생의 골든타임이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좀 더 집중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더 재정적으로 계획을 세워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최선의 재테크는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이다. 단번에 인생을 역전시킬 재테크는 없다. 착각하지 않으셔야 되는 게 재테크로 인생을 뭐 역전을 한다, 뭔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떼부자가 된다, 뭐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고 당연히 그런 것들을 희망하고 꿈꾸지만 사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죠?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하루아침에 일어났더니 유명해졌다, 부자가 됐다, 이런 일들은 내 인생에 일어나기는 되게 힘들고 대부분의 보통의 사람은 이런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차근차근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쪽으로 방향을, 지향성을 갖고 태도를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 회사에서 몇 푼 되지 않는 월급에 자기 인생을 거느니 그 시간에 시장 분석도 하고 임장도 다니는 것이 더 효율적으로 자기 시간을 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건 이제 직업을 버리고 이제 전업 투자자로 이제 전업을 하시려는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이렇죠. 이럴 경우에 월급과 같은 일정 수입이 없다면 버티기가 어렵다. 그래서 전업을 해서 투자를 하다가 좀 성과를 얻게 되면 자기 자신이 마치 신이 된 양 착각을 하게 돼요. 아, 돈 벌기는 진짜 쉬운 거구나. 이런 방법을 왜 몰랐지? 사람들은 정말 바보다. 나는 이렇게 돈을 벌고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벌면 앞으로도 계속 잘 될 것 같고 나에게 돈을 버는 일이란 너무 쉬운 일이고 언제든지 가능한 일이라는 생각에 어찌 보면 착각이 될 수도 있고 시장 환경이 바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음을 무시하고 맹목적인 자기 그런 과신에 빠지는 거죠. 그렇게 그런 상황에서 이제 고정적인 현금 플로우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직업을 버리고 최대한 몰빵하는 거죠. 배수의 진을 치고 나는 전업 투자자의 길을 걷겠어. 그래서 성공해서 빠르게 부자가 돼서 인생을 가볍게 정리하고 여행 다니면서 놀고 싶어 라는 생각으로 많이 이르게 되는데 되게 어려워진다는 얘기가 많죠. 그래서 대부분 내가 꿈꾸던 것과는 다른 경우가 많고 막상 현실에 처해보면, 그리고 월급과 같은 일정 그런 현금 소득이 발생되지 않으면 계속해서 내 생활을 꾸리던 수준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예를 들면 뭐 가족이 있거나 자식이 있거나 하면 이렇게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것이 되게 만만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겠죠? 여기 볼게요. 자신에 대한 투자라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다. 그래서 저자는 재테크도 물론 좋지만 이 책 자체가 재테크를 하자고 쓴 책이지만 자신에 대한 투자가 가장 어찌 보면 제일 좋은 재테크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가 될 것이고 제일 큰 자기 자신의 재테크가 될 것이다. 여기 보시죠. 인생은 생각보다 길다. 단기간에 결과를 얻는 데 연연하지 말고 길게 보며 그것이 학업이든 직장이든 본업에 충실하면서 기본기를 닦고 있으면 준비한 사람에게는 기회가 꽤 여러 번 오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현재 직장을 다니시는 많은 분들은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내 그런 직장에서 사회인으로서의 임무를 충실하게 수행하면서 월급도 받고 돈도 모으고 하면서 사회에 대한 경제적인 지식 부분, 그리고 사회에 대한 부분, 이런 정치적인 부분들에 대한 식견을 더 넓히면서, 그러면서 부동산이든 주식이 됐든 아니면 또 새로운 사업이 됐든 어떠한 방법이 됐든 간에 그런 내 재테크의 방법 혹은 돈을 불릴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늘릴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직장에서 인정받고 하는 게 제일 빠른 재테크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직장에서 인정받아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고 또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 자체가 자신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유를 줄 수 있을 것이니까요. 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주식과 부동산, 나한테 맞는 재테크는 주식과 부동산의 차이 뭐 이런 거에 대해 이제 얘기해 주는 부분인데, 대부분 이제 부동산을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기곰님도 그래서 부동산이 좀 좋다라는 쪽으로 이제 글이 써져 있긴 해요. 근데 실제로 부동산이 나쁘지 않아요. 예, 진짜 해보면 좋습니다. 왜 우리나라 부자 중에 부동산을 하지 않고 부자가 되신 분은 사실 많지 않죠. 대부분 부동산을 많이 걸쳐놓고 부동산이 자기의 부를 축적하는데 많은 영향을 준 것들이 사실 대부분의 사실이죠. 팩트죠. 첫 번째 보겠습니다. 부동산은 실물이다. 그러면 실물이라는 것과 투자라는 것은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을까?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 아파트 시장은 이게 매력은 망해도 쪽박은 차지 않는다는 것이다.
결국 어떤 집을 산 후 5에서 6년이 흐르면 전세 시세가 최초 매수 가격을 초과한다는 뜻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부동산은 실물이라는 게 주식은 이제 어찌 보면 실물이 아니고 어떠한 하나의 그런 증권 혹은 이제 일종의 권리증이라 대부분 미래의 이익을 기대치로 해서 주가가 형성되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이제 자신의 이제 부를 축적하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가 전쟁이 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전쟁이 나면 회사가 망해서 없어질 수도 있고, 내가 갖고 있는 그 증권거래소에서 이제 통용되는 그 주식이 갑자기 거래가 중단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근데 부동산 역시도 거래가 끊길 수도 있겠죠. 당연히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이 집은 없어지진 않아요, 최소한. 예를 들면 내가 예를 들어 뭐 그 왕십리에 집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그 왕십리에 있는 내 집은 없어지진 않아요. 최소한 전쟁이 나서 망가지고 건물이 날아갈지언정 그 땅은 남아 있습니다. 그 땅이 내 거란 사실은 계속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오버해서 극단적인 상황을 생각해 본 거지만, 실물에서 오는 그런 부가가치 혹은 실물에서 오는 장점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을 절대 간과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두 번째, 부동산 가격은 하방 경직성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래로 가격이 떨어질수록 경직돼서 거래가 적어지고, 거래가 적어지다 보면 가격이 고착화돼서 막 미친 듯이 떨어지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없다기보다 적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중고를 사면 그거 가방이 잘 되라고 하는데 뭐냐면 가격 방어가 잘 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가격 방어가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죠. 실수요자의 시각에서 보면 집값이 오를 경우에만 팔 생각이 생기는 것이고, 그렇겠죠. 집값이 올라야지 팔고 싶겠죠. 갖고 있는 주인의 입장에서는. 내릴 경우에는 거래에 대한 생각이 없어지는 것이다. 마찬가지겠죠. 내가 산 가격보다 너무 떨어져 버리면 아씨, 그거 안 팔고 그냥 내가 거기 그 집에 살자, 내지는 그냥 세 주자, 세 줘서 이제 버티자, 내지는 뭐 그냥 갖고 있자, 공실이 되든 난 그냥 갖고 있는다, 나 뭐 여유 있으니까 버틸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갖고 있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여러 가지 부동산 규제책이 효과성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버틸 수 있는 사람은 버티기 때문이에요. 이건 뭐 자유로운 그런 그 사유재산 제도에서는 뭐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니죠. 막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당연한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특히 주택시장은 한번 오르면 가격이 빠지기 어려운 하방 경직성을 갖게 되는 것이다. 가격 방어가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쁘지 않은 거죠. 내가 산 가격보다 오르면 당연히 좋은 일이고, 내려가면 경직이 되기 때문에 잘 많이 빠지지 않는 그런 하방 경직이 된다는 얘기니까요. 주택시장은 레버리지 투자가 가능하다. 여기 보세요. 하지만 전세금은 단순한 부채가 아니다. 2년이란 정해진 기간 내에 그 돈을 갚을 필요도 없고, 게다가 무이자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부자 되려면 전세 살지 말라라는 분들이 많죠. 왜냐하면 집주인한테 도움을 주는 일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우에만 이제 특수하게 전세라는 제도가 있는데, 전세 제도를 이제 일반적인 사람이 생각할 때는 2년 동안 내 돈을 막 묻어놓고 나는 그 집에서 이제 생활하는 비용으로 이제 그 돈을 주고 나서 나갈 때는 이제 그 돈을 그대로 돌려받으니까 월세라는 거는 이제 없어지는 돈이고 전세는 2년 후에 내가 받아가는 그대로 남는 돈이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다는 생각으로 이제 단순한 생각의 지점이 이르는데, 사실은 이제 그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집이 오를 것이라는 전제로 그 집을 갖고 있게 되고, 그 집을 소유하는 그런 그 소유할 수 있는 데 들어가는 비용 자체는 돈이 많이 투여되기 때문에 전세입자를 드리면 내 비용이 확 줄잖아요. 그래서 전세입자가 되게 고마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게다가 전세금은 2년 동안 이자도 한 푼도 내지 않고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돼버립니다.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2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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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이 10번이 반복되면 20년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리고 예를 들면 극단적으로 어떤 사람이 20년 살다가 죽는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 사람에 있어서 2년씩의 10번은 인 20년은 평생이 되겠죠. 그러면 이 평생 동안 무이자의 돈을 빌린 거예요, 이 사람은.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정말 극단적으로 이 2년이라는 게 반복되면 세월이 길어지고 계속해서 그럼 집주인은 전세입자의 돈을 무이자로 평생 동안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주인의 위치가 굉장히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밖에 없는 것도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는 거죠. 상대방의 돈을 내가 무이자로 뻥을 좀 보태서 좀 비약적으로 얘기해서 계속해서 평생에 가까운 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내가 그 집을 소유하고 있는 그 시간 동안 계속해서 무이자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대출이 어디 있나요? 정말 없죠. 예, 그래서 전세제도는 어찌 보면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제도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고, 네 번째, 부동산은 거래 비용이 많이 든다. 맞죠? 법무 비용이나 아니면 취득세, 그리고 수익이 많이 났을 때 그런 그 양도세 같은 것들을 고려해 볼 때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거래를 많이 하지 않는 것이 유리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가 있고요. 네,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팔 때 들어가는 부동산 중개 수수료, 그리고 되살 때 소요되는 취득세, 부동산 중개 수수료가 수반되어 거래 비용이 보통 2에서 5%에 이른다. 그쵸? 중개 수수료도 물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뭐 그 법무 비용들, 등기비 이런 것도 있고, 취득세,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비용이 제법 들어가요. 예를 들면 뭐 많게 5%라고만 보면, 예를 들면 뭐 5억짜리 집을 산다고 치면 5%면 얼마예요? 2,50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뭐 절대 적은 돈이 아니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우리가 거래를 자꾸, 예를 들면 사업자, 부동산 관련된 사업자도 이제 임대 사업자가 있는 반면에 매매 사업자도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 사업자의 경우에 이제 매매를 좀 자주 하는 상황에 있을 때 이제 매매 사업자를 내면 이제 유리한 상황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매매를 많이 안 하는 편이 좋은 전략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이렇게 거래 비용이 많은 측면도 있고, 또 부동산은 이제 좀 묵혀둘수록 더 가치를 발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 여기 한번 밑에 보겠습니다. 부동산은 시장의 반응 속도가 느리다. 이는 부동산 시장이 투자 시장의 성격도 있지만 실수요 위주의 시장이기 때문이다. 하루 종일 일에 매여 있는 사람에게는 주식보다 부동산이 유리하다. 당연한 이야기죠. 이에 비해 부동산은 시장 반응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일과 후 또는 주말에 충분히 알아보고 생각하고 냉정히 결정할 수 있는 여유를 준다. 직장인일수록 주식보다는 부동산이 사실 더 맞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인은 이제 업무에 충실하고 내 직업을 통해서 나의 그 가치를 증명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식하시는 분들 보면 계속 그 주식 프로그램 켜놓고 혹은 앱으로 핸드폰으로 켜놓으면서 계속 그 일희일비하면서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잘 할 수가 없고 일도 잘 안 되고 여러모로 이제 피해가 많죠. 생활도 잘 안 되고, 만약에 주식이 호황일 때는 되게 기분이 <laughs> 좋아지지만 대부분 이제 안 좋은 상황일 경우에는 굉장히 또 일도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좀 의기소침해지고 하는 경우가 있어. 그렇게 배포가 작고 대부분이 아마 그럴 텐데 그 주식의 시황에 흔들리지 않으실 분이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조금의 금액이라도 차이가 나면 이제 되게 그 영향을 많이 받으신 분들은 부동산이 정말 맞아요. 부동산은 이제 가격 변화가 이제 빠르게 일어나지 않고 시간을 두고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도 예를 들면 부동산 정부 규제가 들어가서 이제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 조정이 되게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고 되게 서서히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직도 지금 조정의 국면에 아직 완전히 접어든 것도 아니고 계속 그 더 하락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사실 보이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그 하락, 그 내려가는 그 와중에서도 생각할 시간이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와중에도 생각할 시간이 있고, 이런 면은 진짜 여러모로 좋은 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부동산에는 기관 투자자가 없다. 맞는 말이죠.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 이제 외국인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가 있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정보나 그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일개 그 개미라고 표현하는 일반 투자자들은 좀 불리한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부동산의 경우에는 딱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거래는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실수요자와 아마추어 투자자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즉 이 말은 정보의 불균형 정도가 주식시장보다는 덜하다는 의미이다. 맞는 말이죠. 물론 이제 그 기업형 임대주택이나 기타 뭐 그런 기관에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대 자본이 들어오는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많은 거래에 있어서의 대부분은 이제 일반 개인들이라는 거죠. 개인과 개인이 집주인과 세입자로 만나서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혹은 집주인과 집을 살려는 매도자, 매수자의 경우가 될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이고, 일곱 번째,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이 제한적이다. 예를 들면 주식시장에는 활황시의 수요가 이제 많이 늘어나고 증권도 예를 들면 더 주식을 발행해 가지고 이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이제 공급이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그게 또 제한적이라는 거죠. 쉽게 빠르게 안 늘어나요. 왜냐면 물건을, 그 건물을 올리는 시간이 당연히 필요할 테고 무한정 공급을 늘릴 수가 없죠. 땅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용적률 허가도 필요할 것이고 일정한 그런 공급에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확 늘어나고 확 줄어들고 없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건 앞서 말씀드린 부동산에는 좀 시간이 반응 속도가 느려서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 부분과도 좀 맞닥뜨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덟 번째, 부동산은 환금성에서 제한적이다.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것이 부동산 투자의 약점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때문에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점도 있다. 이게 맞아요. 왜냐하면 부동산은 대부분 이제 물가 상승의 인플레이션에 따른 그 화폐 가치의 저하로 인한 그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오래 묵혀둘수록 가치가 보존되고 혹은 상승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많고 실제로 경험적으로도 많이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여왔죠. 여태까지의 경우는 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것이 부동산 투자의 약점일 수가 있겠지만 어찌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이것 때문에 손실을 오히려 줄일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놓일 수도 있고, 예를 들면 뭐 이런 얘기겠죠. 팔지 못했던 것이 오히려 다행인 경우가 왕왕 있는 것이다. 주식 투자도 부동산 투자처럼 진득하게 보유하면 수익률이 훨씬 높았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 주장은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 맞는 말이죠. 최근에 몇 개월 전, 한 두 달 전, 세 달 전만 해도 이제 주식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많이 주춤하고, 예를 들면 뭐가 있었죠? 셀트리온 같은 그런 헬스케어 주식들 그런 것도 많이 올랐다가 지금 많이 조정받아서 떨어졌었는데 다시금 많이 회복했죠. 그래서 여러모로 주식도 이제 오래 보유할수록 주가의 그런 추이를 봐도 계속 어찌 보면 사실 우상향으로 이제 경제가 성장하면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버틸 수 있는 그런 일희일비하지 않고 버티게 되면 이제 나은 상황이 많이 오더라라는 얘기가 부동산에도 맞고 주식에도 맞지만 부동산의 경우에는 이제 변동성이 좀 적기 때문에 영향을 적게 받아서 좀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주식의 경우에는 변동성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은 훨씬 더 할 것이고요. 그래서 개인은 버티기가 힘든 경우가 많다. 떨어지면 아씨 이거 나 망하는 거 아니야 하고서 팔게 되고, 오르게 되면 추격 매수해서 <laughs> 손해보게 되고, 뭐 이런 상황들이 항상 벌어지는 일들이죠.
아홉 번째, 부동산 주식보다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다. 이거는 단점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부동산도 예를 들면 뭐 500만 원, 1000만 원으로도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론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좋은 부동산들은 사실 좀 돈이 필요한 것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서울이나 뭐 기타 입지가 좋은 요지에 있는 것들은 당연히 가격이 비쌀 것이고, 그걸 보유하는 데 있어서 이제 예를 들면 전세입자를 둔다고 쳐도 갭이 좀 크기 때문에 초기 자본이 좀 필요하죠. 그리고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가는 물건이 좋은 물건이에요. 그래서 갭이 적은 거는 당연히 그 갭이 적어서 내가 그 투자를 해서 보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겠지만, 예를 들면 반영이 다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실 가격에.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돈이 필요한 거는 사실 맞다. 사실이다. 돈을 좀 종잣돈을 모아야지만 부동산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주식은 포커, 부동산은 고스톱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좀 이것만 봐서 이해가 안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포커는 패가 잘 들어오지 않으면 중간에 그만둘 수도 있는데, 고스톱은 그만둘 수가 없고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자신의 패에 상관없이 3명이 칠 경우에 어느 한 사람이 점수가 날 때까지 쳐야 되는 뭐 이런 상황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표현인 거죠. 주식은 시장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피해가 없지만 부동산은 시장에 참여하지 않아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집을 살 것인가 아니면 세입자로 남을 것인가에 대한 선택이 평생을 쫓아다닐 것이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의식주의 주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하는 생각이 없더라도 내가 살 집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부동산이랑 관련이 없고 관심이 없고 신경을 쓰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도 내가 살 집은 마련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에 참여해야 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제 표현을 이렇게 주식은 포커, 부동산 고스톱이다라고 얘기를 해준 거고, 이 10가지의 사항들을 보시면 이제 부동산에 대한 특성 혹은 부동산 투자에 대한 특성이 잘 드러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잘 정리가 되어 있죠. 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새 아파트가 좋을까, 낡은 아파트가 좋을까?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와 같은 기계류는 5년 감가상각을 적용한다. 하지만 뭐 주택은 금방 낡아지는 것이 아니어서 우리나라 법에서는 40년 감가상각을 적용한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짓고 어떤 건물을 지었을 때 40년이 지나면 이게 똥값이다 라는 얘기죠. 계속 가격이 줄어들어서. 주택이 감가상각되는 것을 두고 일부 하락론자들은 집값이 떨어질 것이라고 주장하는 근거를 삼고 있다. 맞는 말이겠죠, 당연히. 그 논리적으로는. 왜냐하면 감가상각된다는 건 가치가 줄어들고 가격이 떨어지는 걸 의미하는 것이니까요. 그렇지만 이제 그걸 생각해 봐야 돼요. 물론 감가상각에 대해서 가격이 떨어지긴 하나, 실제로 돈 가치가 어떻게 되냐면 돈 가치가 더 떨어지거든요. 돈 가치가 지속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이다. 보세요. 지난 2006년부터 16년까지 10년간 통화량은 M2는 연평균 8.1%씩 증가해왔다. 그러니까 통화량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만큼 가치가 떨어진 것이고요. 5년 감가상각을 하는 동안 자동차는 한 해 20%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돈 가치 하락보다 감가상각이 빠르지만, 맞겠죠. 8.1%의 증가를 했는데 불구하고 20%씩 떨어지니까요. 하지만 40년 감가상각을 예를 들면 주택은 2.5%밖에 감가상각이 이루어지지 않는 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통화량이 8.1% 는 만큼 그만큼이 아니라 훨씬 더 작은 수치로 감가상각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리스크 헤지 기능이 있다는 게 돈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보다 건물 가치 떨어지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집값이 오른 것처럼 보이는 것이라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재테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고요. 부동산 재테크에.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갖고 있으면 그러니까 현금을 집으로 치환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가진 돈이 좀 많아서 5억 있다고 치면 그 예금자 보호법으로 은행에서 보증 확실히 책임져 줄 수 있는 금액이 5천만 원까지잖아요. 근데 그 5천만 원도 이자 포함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자까지 고려하면 5천만 원이 다 안 되는 거죠, 사실. 근데 아무튼 5천만 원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5천만 원씩 5억이 있으면 은행 10곳에 넣어놔야지 안심인 거예요. 그 은행이 망하더라도 내가 법에 의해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이 5천만 원이라 5천만 원을 은행이 10곳에 나눠놔야 되는 불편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실제로는 물론 그 제일금융권에 대부분 그냥 맡기겠지만요. 어쨌든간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그 내가 가진 돈이 많을수록 부동산에 투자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와요. 부동산으로 치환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살고 있는 집을 더 좋은 집으로 가고 싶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을 투자를 하는 상황도 생길 것이고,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은행에만 넣어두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고, 또 제일 중요한 점은 이제 이렇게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보다 집이 그 부동산이 현물로서 실제 가치를 보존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많이 치환을 해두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격이 오른 것처럼 보이는 게 오른 게 아닐 수는 물론 있겠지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에 의해서 이게 보전을 받았다는 건 사실 어찌 보면 오른 느낌 혹은 오른 걸로 판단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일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래서도 부동산 투자를 꼭 해야 돼요. 예금자 보호법이 5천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도 해야 되고, 부동산 투자를는 이제 리스크 헤지가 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리스크 헤지가 되기 때문에도 해야 되고, 직장인의 경우에는 주식 투자는 너무나 변동성이 심하니 영향을 많이 받아서 생활이 잘 안 될 수가 있으니 의사결정을 충분히 할 시간이 가능한 부동산 투자가 더 좋다라는 것이고, 부동산 투자는 또 가격에 대한 하방 경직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유리한 측면이 있고, 그리고 종잣돈을 어느 정도 모은다면 투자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 또 있고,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가 참여하는 비중이 적거나 거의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런 개인 투자자들끼리의 대결이기 때문에 정보의 비대칭성이 좀 더 덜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또 유리한 측면이 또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서민이 좀 더 나은 삶을 누릴 수 있는 방향으로 부동산을 고려 안 해볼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왜냐면 우리나라는 땅덩이도 적기 때문에 굉장히 부동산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제 생각에 그렇고, 많은 부동산 재테크 혹은 재테크 관련 서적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 보셨을 때 이 책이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을 잘 훑어주면서 시사하는 바가 좋은 것들이 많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두서없이 좀 떠들어 봤는데 한번 들어보시고 좀 공감하시거나 혹은 논의가 필요하시던 얘기가 있으면 좀 댓글을 달아주시면 한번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그래서 보시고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빡!